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십일 번. 자, 여러분들 이십일 번 문제죠. 요것도 굉장히 어렸던 문제인데 잘 한번 들어보십시오, 여러분들. 자, 어떻게 푸는지. 이런 이제 유형이 이제 계속 나온단 말이에요, 수능에서. 그래서 수능에 이십일 번 문제로 계속 나오기 때문에 자, 고일 학생이든 고이 학생이든 고삼 학생이든, 그죠? 아니면 N수생 학생이든 간에 이런 유형을 독파하는 연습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본문 속에서 그래서 의미하는 바입니다. 이것도 추상적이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이것도 제가, 그쵸? 이렇게 푼다고 그랬죠? Paraphrasing, 의미 갖고 표현 다르게. 자, refining ignorance. 볼까요? 여러분들, ignorance가 뭐죠? 무지죠, 무지. 무지다. 무지죠? 그러면 refine이 뭐예요? refine. refine이라는 말은 뭐죠? 여러분들 이렇게 정제하다라는 얘기죠? 또는 뭔가를 세련되게 만드는 겁니다. 세련되게 만드는 것을 refine이라고 그래요. 그렇죠? 정제하다, 세련되게 하다. 그러니까 refine이라는 단어 자체가 뭐죠? 여러분들? 불순물을 없애는 거야. 그러니까 불순물을 없애고 깨끗하게 세련되게 하고 어, 발전시키고 진화시키는 거, 진화하는 거, 그치? 개선하는 거, 개선. 개선하는 것을 바로 refine이라고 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refining ignorance라는 말은 무지를 개선한다는 겁니다. 가볼게요. Although, 비록 not the explicit goal, explicit 하게 되면 명시적인 뜻이야. 명시적인. 이 명시적이라는 말은 뭐냐면 겉으로 드러나는 거죠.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 명시적이라고 그러죠. 그죠? 분명한. 쉽게 말해서 분명한 뜻이죠. 분명한. 겉으로 드러나는 분명한. 분명한 또는 명시적인 목적은 아니지만 최고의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can really be seen as refining ignorance. Be seen as 뭐뭐로 간주되다. 시작. 뭐뭐로 간주되다라는 뜻이죠. 뭐뭐로 간주되다 뜻이에요. 다시 볼게요. 자, 이 최고의 과학이라고 하는 것이, 그쵸? 어떤 명시적인 어, 목표는 아니지만 명시적인 목표는 아니지만 최고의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이 무지를, 그쵸? 세련되게 만들고 무지를 정제하는 것으로 여겨질 수 있다는 겁니다. 과학자들, 특히 젊은 과학자들은요. 이때 ones는 scientist를 얘기하는 거죠. 과학자들, 특히 젊은 과학자들은 can get too obsessed with results. Get obsessed with입니다. Get obsessed with 하면 어디에 집착하다 뜻이죠. 그러니까 특히 젊은 과학자들은요, 결과에 너무 집착할 수 있다는 겁니다. Society helps them along in this mad chase. 사회가 help along, help along은 이제 뭘까? Help along. 이게 이제 돕다라는 얘기야, 그렇죠? 돕다라는 얘기죠. 돕다라는 얘기, 돕다. 오케이, 돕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자, 이 사회가 그들, 그들 누굴까요? 특히 요 젊은 과학자들이죠. 사회가 부추기다, 그렇죠? 부추기다, 부추기다 뜻이죠. 부추기다. 그치? 네, 이 사회가 이 젊은 과학자들로 하여금 이러한 이러한 그쵸? mad, mad, 미친 chase가 추적이죠, 추적.
추구, 추구하는 겁니다. 자, 누가 추적한다는 거죠? 젊은이들이 결과를 추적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젊은 과학자들은 결과, 결과, 실적, 결과와 실적만 만들어내려고 애를 쓴다는 거죠. 그치? 이러한 미친 듯한, 이 결과에 미친 듯한 추구. 여기에 그 젊은이들이, 젊은 과학자들이 매달려 있는데 사회가 일조한다는 얘기야. 그죠? 사회가 일조한다는 거야. 그치? 예, 젊은이들이, 젊은 과학자들이, 그쵸? 결과를 많이 만들어내도록, 과학적 결과를 많이 만들어내도록, 그치? 하는데 사회가 더 부추긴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Big discoveries. 거대한 발견이라고 하는 것은 커버. 이때 커버는요, 덮다 뜻이 아니고 취재하다 뜻이야. 취재하다. 취재하다 뜻인데, 어, 또는 뭐 언론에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거대한 발견들은 언론에죠. 이때 press는 언론입니다. 언론. The press 하면 언론입니다. 언론. 어, 언론. 그러니까 기자 언론입니다. 자, 그러니까 큰, 큰 발견들은 뭡니까? press. 이 언론에서, 그죠? 네, 또는 뭐 어, 신문에서, 그죠? 신문. 어, 신문에서 자, 취재됩니다. 또 다루어진다는 거죠. 취재되다, 다루어지다. 그죠? 다루다라는 뜻이죠. 수동태입니다. 네. 자, 그리고 show up 나타납니다. show up 나타나요? 나타나다 뜻이죠. 큰 발견들은 나타납니다. 어디요? 대학교의 홈페이지에서도 나타납니다. 그리고 help get grants. 이 grants 하게 되면 보조금이죠. 보조금. 정부 보조금 같은 거 있죠. 정부 보조금을 얻는데도 어떻게 돼요? 얻는데도 도움을 준다는 겁니다. 그렇죠? 네. 만약에 대학교에서 어떤 큰 실적, 큰 과학적 발견을 만들면 어떻게 돼요? 정부에서, 나라에서 보조금을 준다는 그 대학에다가 보조금을 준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또 어떻게 돼요? 또 이 큰 발견들은 뭡니까? 또 뭐 하는 도움을 줘요? Make the case. Make the case. Make the case가 뭐야? 주장하다 뜻이죠? 주장하다. 주장하도록, 주장하는 걸 도와준다는 거죠. 뭘? For promotions. Promotion이니까 뭡니까? 어떤 승진. 그죠? 어떤 이 학교를 뭐 어, 굉장히 더 좋은 학교로, 이 대학을 더 좋은 학교로 승격. 그지? 어, 대학교 레벨이 높아지면 어떻게 돼요? 대학교 레벨이 높아지면 보조금, 정부에서 지원금을 더 많이 받잖아. 그러니까 이런 프로모션을 위한 주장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거죠. 그렇죠? 큰 발견들. 그래서 젊은 과학자들은 결과에 많이 집착하고 있고 사회도 더 그런 걸 부추긴다 이런 얘기죠. 됐나요, 여러분들? 좋습니다. 다음. 하지만 it's wrong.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렇죠? 이런 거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실적 위주의 과학자들의 활동 모습들은 잘못된 거라는 거죠. 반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 요 뒤에 내용에서 이제 주제가 나오겠죠. 그래서 refining ignorance라는 얘기가 이제 나올 것 같아요. 갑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문제는 중앙에 반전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작가가 개입합니다. 갑니다. Great scientist, 위대한 과학자들, 즉 우리가 존경하는, 우리가 찬미하는, 그쵸? 이 선구자들, 이런 위대한 과학자들은 are not concerned with the results, but with the next questions.
Not A but B죠. Not A but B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하면요. 자, 우리가 존경하는, 우리가 찬미하는 이 선구자들, 즉 위대한 과학자들은요, 결과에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다음 질문, 다음 질문에 관심을 둔다는 겁니다. 어떤 질문 나오면 어떤 문제를 하나 풀었어. 그러면 어떻게 돼? 다음을 풀려고, 그쵸? 다음 질문에 관심을 갖는데 실적을 좋아하는 젊은 과학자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갑니다. The highly, 상당히 존경받는, 이때 highly 높이가 아니고 상당히 뜻이죠. 추상적 개념입니다. 여기다 highly가 돼요. High 쓰시면 곤난쟁이 되겠습니다. 상당히 존경받는 물리학자 엔리코 페르미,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자기 학생들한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떤 얘기했냐면 An experiment that successfully proves a hypothesis. Hypothesis 하게 되면 가설이죠, 가설. 어떤 가설 하나를 성공적으로 증명시키는, 다시 하나의 가설을 성공적으로 증명시켜주는 실험은 이것은 하나의 측정이다. 다시 가설을 성공적으로 증명하는 실험은 이것은 측정이다. 자, 그 다음에 a one that doesn't, 그렇지 못한, that doesn't 하고 생각된 거, that doesn't successfully prove a hypothesis가 되겠죠. 그러면 자, 이 가설을 성공시키지 못하는, 가설을 성공적으로 증명시키지 못하는 그러한 실험은, 그런 실험, 이때 one은 experiment겠죠. 그런 실험은 하나의 발견일 뿐이다. 발견일 뿐이다. 즉 다시 말해서 어떤 거야? 그냥 발견일 뿐이다. 어떤 발견이죠? Covering, 덮여 있는 것을 그냥 어떻게 해요? 들추는 것. 다시 말해서 새로운 무지, 새로운 무지를 발견하는 것, 새로운 무지를 발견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의미심장하죠. 자, 페르미라는 사람이 학생한테 뭐라고 했다고 하면? 네, 가설을 증명할 수 있는 실험은 이것은 측정이라 볼 수 있고, 그냥 가설을 성공적으로 증명시키지 못하는 실험은 그거는 그냥 발견일 뿐이다. 그러니까 이 발견 자체를 굉장히 하찮게 생각하는 거죠. 그죠? 근데 이런 하찮게 생각하는 이 페르미가 하찮게 생각하는 이 발견을 젊은 과학자들은 추종한다는 겁니다. 그죠? 이야기했어요, 여러분들? 오케이. 그래서 discovery를 많이 좋아한다는 거죠. 그죠? 네, 됐나요, 여러분들? 현대판 과학자들이 그렇다는 거죠. 다 그런 게 아니라. 네. 자, 뭐야? Nobel Prize, the pinnacle of a scientific accomplishment, is awarded not for a lifetime of scientific achievement, but for a single discovery or result. 자, 노벨상을, 자, pinnacle이라는 말은 이제 보통 정점, 최고 정점을 pinnacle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과학적 업적의 정점인 노벨 상황이죠. 노벨, 노벨상. 이 노벨상이라고 하는 것이 수여됩니다. 근데 노벨상이 수여된다는 거죠. Not A but B입니다. Not A but B. 시작. Not A but B. 그럼 이 노벨상이 어때요? 수여된다는 거죠. 뭘? 과학적 성취. 그러니까 평생의, 그쵸? 평생의 과학적 성취 때문에 이 상을 주는 것이 아니라 자, 단 하나의 발견, 즉 결과물 하나 때문에, 그쵸? 이 상을 수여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이 노벨상의 본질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요즘 이렇게 많이 이렇게 퇴색됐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자, 이분 심지어 노벨 평화상 위원회입니다. 노벨 평화상을 지명하는 그 위원회조차도 깨닫고 있습니다. 어떤 점에서 인식하고 있다는 거죠. 뭘 인식하고 있냐? 주어 동사에다가 that 나왔을 뜻은 바로 명사절 접속사입니다. 그러니까 노벨 평화상의 위원들도 어떤 점에서 이렇게 깨닫고 있습니다. 뭘? This is not really in the scientific spirit. 이런 것은 이때 this가 뭘까요? 앞에 나왔던 직전 정보죠. 앞에 나온 this는 직전 정보를 요약할 때 사용하는 것이 this입니다. 누굴까요, 여러분들? 앞에 나오는 거죠. 노벨 평화상을 요즘은요, 평생 과학적 업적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단 하나의 발견, 즉 결과물 하나 때문에, 그쵸? 이 노벨상을 수여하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퇴색화된 이 노벨상에 대한, 그쵸? 이 퇴색화된 모습, 이걸 this를 보는 거죠. 이걸 this로 보는 거죠. 이것이 바로 과학적 정신, 과학적 정신 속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비판하고 있죠. 자, 그리고 그리고 자, 그리고 their award citations. citation 하면 인용문이죠. 인용문. 그쵸? 인용글. 어, 뭐냐면 이 노벨 평화상을, 노벨상을 수여할 때 여기 보면 이 사람은 이런 이유 때문에 상을 수여합니다 라는 이런 문구가 있겠죠. 그렇죠? 네, 이 노벨상 문구가 있겠죠. 그렇죠? 문구 여기 있네. 그렇죠? 네, 상이 있고 여기 문구가 있잖아요. 그렇죠? 이 사람이 왜 이 상을 받았는지. 이 문구가 일반적으로 뭡니까? 그 발견을, 자, 발견에 어떤 영광을 준다는 거죠. 영광을 주는데 여기 주어 되겠고 동사가 되겠고요. 목적어 되겠고, 그러면 이 discovery, 이 발견에 대해서, 그렇죠? 이 발견에 대해서 자, 높이 평가한다는 거죠. 왜 평가합니까? 평가한 이유가 나왔습니다. For having opened the field trip, filled up. 자, 하나의 분야를 하나의 분야를 개봉했다는 얘기죠. 뭐죠? 없는 걸 만들어냈다는 거죠. 또 하나의 분야를 변모시켰다. 변모라는 게 무슨 말이야? 이렇게 생긴 것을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죠. 뭔가를 변화를 일으킨 거잖아요. 그치? 맞죠? 변화 일으킨 겁니다. 변화를 일으켰다. 이게 뭐야? 없던 걸 만든 거잖아. 이거는 뭐야? 있는 것을 다른 모습으로 만든 거잖아. 또는 or 나왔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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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렇게 having pp, having pp, having 피피입니다. 그리고 having taken a field in a new and unexpected directions. 새롭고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한 분야를 끄집어 들였다. 그러니까 한 분야를 새롭고 예상치 못한 분야로 끌어들였다는 이유 때문에 그 발견에 대해서 상을 수여한다고 그 명시죠? 이 노벨 평화상의 상장에, 그쵸? 이런 상을 수여하는 문구가 적혀 있다는 거죠. 그죠? 노벨상을 어, 평화상을 주는, 그쵸? 예, 이 취지가 적혀 있다는 거죠. 됐나요, 여러분들? 자, 좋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하고자 하는 말이 뭘까요, 여러분들? 여기서 하고자 하는 말은 어때요, 여러분들? 자, 이 무지를 refining 한다고 하는 게 뭘 나타낼까요? 자, 이게 이제 과학의, 그쵸? 어, 어떤 refining, 최고의 과학이라는 것은 이렇게 비춰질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현 세태를 어, 비판하고 있죠. 네. 그러니까 젊은 과학자, 특히 그 젊은 과학자들이 결과에 너무 치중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본질은 사실 최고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무지를 어, refining 하는 건데. 그렇죠? 이런 얘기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하고자 하는 말이 뭘까요? 가보겠습니다. 자, looking beyond what is known towards what is left unknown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towards가 어느 방향으로 뜻이죠? 그러니까 what is known, what is known, 알려져 있는 것, 이미 알려져 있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정보잖아. 그치? 이거잖아. 이걸 이걸 가지고 어떻게 what is left unknown, 알려지지 않는 쪽으로, 그렇죠? 않는 쪽으로 쳐다보는 겁니다. 자, 어때요? 네, 방금 말했지만은 노벨상을 주는 것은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들? 하나의 분야를 없는 걸 만들고, 그죠? 물을 물을 유로 창조했을 때, 또 transform이라는 것은 이런 형태를 이렇게 만들었을 때, 또 자, 어떤 분야를 새롭고 예상치 못한 방향이야. 그러니까 뭔가 변화가 있어야 돼. 변화가. 변화가 있어야 돼. 동적이어야지 정적이면 안 돼. 그치? 그러면 무지를 자, 개선한다는 말은 뭘까요, 여러분들? 알려져 있는 것. 그치? 이것을 알려지지 않는 쪽으로 어, 그 너머로, 그쵸? 그쪽을 향해서 쳐다보는 거잖아요. 그쵸? 이걸 넘어서 알려져 있는 것을 넘어서 알려지지 않는 쪽으로 다가가는 거. 그치? 맞는 것 같은데요? 자, 일 번 후보. 두 번째. 자, 오케이. 이미 발견된 거. 이미 발견된 게 discovery죠. 이미 발견된 거에 대한 궁극적인 설명하는 거. 이미 발견된 걸 가지고 그냥 해설하고 설명하는 것은 그것은 뭐야? 변화가 없는 거지. 그치? 변화가 없는 거죠. 하나의 무지일 뿐이지, 무지, 무지. 그죠? 그냥 무지일 뿐이죠, 무지. 그쵸? ignorance입니다. ignorance를 refining 한 건 아니죠. 자, 세 번째. 현존하는 지식을 객관적인 생각을 가지고 현존하는 지식을 분석한다. 뭐 이것도 현존하는 지식이기 때문에 하나의 뭡니까? 변화가 없는 거죠. 네 번째, 과학자들한테 inspiring, 자, 고무시키는 겁니다. 영감을 주는 겁니다. Publicize significant discoveries. 중요한 발견들을 홍보하도록, 그렇죠? 이 publicize하는 홍보하다 뜻이죠. 그러니까 과학자들한테 중요한 발견들을 홍보 좀 하라고, 그렇죠? 어, inspiring, 격려하는 겁니다.
오 번 inform A of B입니다. A에게 B를 정보 주다 뜻이죠. 학생들한테 과학의 새로운 분야를 정보 주는 것이다. 아니죠? 네, 답은 일 번 되겠네. 그렇죠? 일 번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왔던 내용들, 어, 아까 우리 현 어, 세태를 비판하고 있죠? 이러면 안 된다라고 하면서, 그렇죠? 네, 이런 얘기하고 있네. 그렇죠? 네, 그래서 아까 이 어떤 가설을 증, 성공적으로 증명하는 것을 우리가 측정이라고 그랬고, 그렇지 못한 것은 발견이다. 이 발견 자체는 굉장히 낮은 단계의 업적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답은 일 번이다. 앞으로 여러분들 이런 문제들이 계속 나오니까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 자 생각하지 않으면 절대 풀 수가 없어요. 중앙에 항상 반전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아까처럼 그렇죠? 반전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이 반전 뒤쪽 내용이 어떻게 주제 이 밑줄 부분과 직결된다는 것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우리가 제가 어, 올해 적중시켰던 어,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나중에 적중 코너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태완 믿고 열심히 따라오시면 여러분들 수능 일 등급 내신 일 등급 당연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자, see you next time. 네, 자, 바이.